여기 내가 이거 덮으려고.
이 나무를 십오 분을 찍어야 되겠다.
일단은 이렇게 축소가 돼야 됩니다.
여기가 이게 덮는 게 낫겠죠?
네. 아, 덮으면 좋죠. 네. 이런 식으로 축소를 해 나가는데, 여기 보, 보시면은 이렇게 도장성이 있는 거는 그 안으로 축소, 어, 안으로 축소할 수가 있습니다.
응. 도장성? 음.
예, 이런 것도 어, 이런 식으로 축소를 하다 보면은 좋은 가지들만 남아요. 그러면 좋은, 일단은 좋은 가지가 남아야, 예, 그러니까, 예,
그러면 이거를 음, 연습할 때,
손 자라가는 데는 내가 다 그래도 이렇게 좀 잘랐어요.
예, 예,
저기 손 자라가는데 저런 데는 이런 데는 다
음,
잘하신 거예요.
저 위에서도 이것도 자르고.
이게 축소 해 놓는 게 더 좋은 거거든요. 예. 예. 요 가지는 이런 식으로 해서 축소가 된 겁니다.
오.